아직 너무
부지런하시네.
빠빠이.
가게를 운영을 하시나 봐요.
네.
두부 주네.
소파에 앉아 계시면 또.
아, 저게 이나은 거였구나. 지금은 뭐 현재 무직이고요. 네. 아이고, 아이고.
애들이 맨날 보면은 아빠 뭐해? 이러면 아빠는 저기서 누워있어.
아, 익숙하지 않나요? 우리 이런 분이 있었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 네네.
네, 소파에서.
안 일어나시는 분.
네.
<laughs>
TV를 뭐 거의 무슨 PD나 작가처럼 보네.
중독이네, TV 중독.
어?
네, 맞아요.
엄마다. 계속 엄마.
잘 있었어?
아유, 갔다 와서 또 집안일까지 다 하시고.
갑자기 왜 나와? 도와줘?
아니야, 괜찮아. 있잖아.
말씀을 하시지, 이거 하라고.
말을 해도 거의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 자기는 귀하게 컸다.
아니, 뭐 귀하게 크셨잖아요.
저희 애기 신생아 때서부터 조금 많이 아팠었거든요. 그러니까 새벽에 배가 자주 아파서 이제 응급실 가는 일이 되게 많았는데 병원에 한 번도 같이 가준 적이 없고 6살 돼서는 이제 제가 이제 크니까 애기가 이제 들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낑낑거리면서 막 안고 가니까 첫째가 엄마 미안해 내가 무겁지? 이렇게 막 얘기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아빠는 근데 자고 있네? 딱 이러더라고요.
<gasps> 아니, 애가 아프면 같이 가게 되거든요. 한 번만 안 가도 막 속상한데.
몰래 나가신 거예요? 뭐야?
뭐야 또? 뭐 시켰어?
애들 거.
봐봐. 이게 무슨 애들 거 니 거 또 시켰구만.
아니다.
일어난 거 처음 봤어 지금.
택배 검사하시려고.
맞네. 이게 무슨 애들 거야. 너
어차피 같이 쓰는 건데 무슨.
그만 좀 시켜 이런 거. 어?
아, 스트레스 받아. 맨날 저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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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아끼고 살아, 아끼고 제발.
아, 돈 그런 거는 예민한 거는 그 전서부터 알고 있었어요. 연애 때서부터. 택시 같은 것도 잘 안 타려고 했었고, 저는 이렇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이렇게 골고루 두고서 먹는 스타일인데 신랑은 안 먹을 거면은 시키지 마. 좀 그런 스타일이고, 이제 돈 문제에서부터가 조금 더 이제 저는 조금 더 스트레스가 이제 됐던 것 같아요. 택시 같은 것도 잘 안 타려고.
근데 돈을 나는 일을 안 하면서 아껴 써라. 본인도 일을 해서 같이 벌면 더 많이 벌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여유가 생기죠.
아, 손톱 다 띄어졌다.
아, 또 시작이야. 또 하러 가려고?
가야지.
또. 아, 근데 하긴 너 예약해도 되겠다. 너 항상 너 그런 거 사치 부리는 것도 너의 또 삶이잖아. 얼마나 좋아.
아이씨, 어두워, 씨.
어둡지도 않은데 뭘 켜.
아, 맞다. 또 불 켜면 또 혼나지. 씨. 아유, 지겨워.
아, 지금 안 어둡잖아.
알았어, 알았어.
그걸 또 왜 들어주고 있어요? 저걸 왜 다 받아줘요?
아, 너무 잔소리 막.
아니 자기 테레비 하루 종일 본대.
그러니까 저 돈이 얼만데, <laughs> 전기세가 얼마예요, 저.
아, 진짜 제가 항상 하고 싶었던 말인데 너도 좀 생각을 해봐라 이러면서 또 통쾌하죠. 그냥. 애들 소세지.
뭐라고?
애들 소세지.
소세지? 이게 싸네, 이게.
아, 싼 게 아니고 애들 먹을 거라니까.
이거 좋아해? 똑같은 거 아니야?
그냥 사주면은 좋은데 꼭 항상 앞에 막 투덜투덜 거려가지고 제가 좀 안 사게 되기는 해요. 그냥 우유도 떨어지긴 했네.
사야지, 우유는 사야죠.
우유?
아, 근데 안 사도 될 것 같아.
큰 거 사.
아, 아니. 이거 애들 좋아하는데.
다 애들 거만 사는 거야?
아니다, 아니다.
사, 그럼 저거. 우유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우유 산다며.
아, 왜 이렇게 눈치를 봐요?
저걸로 뭐 시키나 본데. 아.
아 그냥 아, 듣기 싫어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와서 제가 쿠팡으로 뭘 사거나 그러는 편이긴 해요. 그냥 조금 잔소리 자체를 제가 좀 듣기 싫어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아니 오늘은 약간 세 부부가 계속 약간 이어지는 느낌이에요.
비슷해요? 비슷비슷해요.
아까 세나 씨 부부하고 우리 은석 씨 부부가 살짝 비슷한 면이 좀 있었고 지금 은석 씨 부부하고 재혁 씨 부부가 또 살짝
맞아요. 살짝.
아빠는 저기서 누워 있어.
돈 쓰려고?
하여튼 비싼 것만 좋아해요. 하여튼.
남편이 일을 안 하고 돈 아껴 쓰라라고 하는 게 조금 그러니까 이걸 보면 우리 세나 씨는 그래도 유일하게 여기서 남편이 일을 하네.
네.
에?
재평가, 재평가.
아니 이게 또 이렇게 재평가가 돼. 왜냐면 유일하게 저기서 일을 하고
달라 보여요.
되게 멋있어 보이네.
멋있어.
일을 하고 있어요.
되게 달라 보이네.
되게 멋있다.
둘째 날 때도 전 제가 운전해서 또 만약에 택시 타거나 그러면 또 혼날까 봐.
아. 돈돈거리는 게 싫으니까.
아, 왜 또, 아유, 씨.
정신 좀 차려 제발. 정신 좀.
뭐야 이거?
하지 말라고 진짜 아프다고.
뭐 꼬집는 거야?
분명히 이거 가정폭력이야. 밥 먹다가도 찌르고, 지나가다가도 찌르고.
뭐 약간 마사지 해준다는 핑계로 여기 좀 눌러주거나 장난을 많이 치고 좀 제가 괴롭히죠, 와이프.
근데 저거 폭력이에요.
맞아요.
어?
뭐라는 거야?
애기한테도 그래 혹시?
야.
아빠 일해야 돼.
낄 때 끼라고.
아빠 하려고 안 해.
아, 애 누르지 마. 애도 아파. 너 누르는 강도가 이거 세다니까. 얘 여기 탈골되겠어.
아내분 멍들겠는데 거기.
아, 폭력이에요, 폭력.
오빠 화나면은 진짜 무서워가지고 별 말을 못하고 욕을 해요. 네. 쌍욕. 네. 뭐, 아이, 근데 그냥 이러거나 같은 이러고 내를 팔아먹어. <laughs> 그렇게.
아유.
어?
아, 지금 진실 이거. 아니 맨날 말 바꿔. 네가 아니 그때 그 시키면 한 거 아니야. 옵션을 한 거 아니야.
말도 그렇게 하세요? 어머.
그럼 아빠가 너네한테 얘기할 때 뭐라 그래? 아빠 진짜 화났을 때 하는 말 그 있잖아.
야이 개.
요.
야이 개.
어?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?
거의 그렇게 말하잖아.
야, 내가 했어도 내가 그렇게 말했다고?
그렇게 하면 안 되죠.
너
신랑의 평상시 5%도 거의 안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그냥 이번에 정말 되게 운이 좋았다? 신랑이. 저를 위해서가 아니고 그거는 애들을 위해서 조금 변했으면 좋겠어요.
아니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뭐 이유가 있겠지. 또 뭐 반전이 있고 우리 아내분이 뭐 잘못하는 게 뭐 좀 있다 하더라도 아니 왜 욕을 해요? 그 아이들 있는데 저게 뭐 하는 거야? 엄마 아빠랑 뭐 어? 뭐 유행이에요. 이게 뭐야 도대체? 애들한테서 뭐 하는 거예요 저게? 그리고 저 폭력이에요 저거는. 마사지랑 뭐 장난을 가장한 폭력이고, 저 의도는 뭐냐면 나는 장난이고 이건 때리는 게 아니고 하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머릿속에 폭력적인 성향은 똑같은 거예요. 애들 누르는 거, 와이프 누르는 거 진짜 앞으로 한 번 더 하면 그냥 깔끔하게 헤어져요.
아, 그리고 가끔은 참으라고도 해요. 이렇게 뭐 이렇게 꾹 누르고서 30초 뭐 11분 참으면은 제가 뭐 만약에 뭐 시켜달라고 하면은 그거 시켜주겠다고 하거나.
뭐예요, 그게?
뭐 약간 뭐 가학적인 뭐가 있어요?
아.
성향이 뭐 왜 그러는 거야?
약간 장난, 자기는 장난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는 조금 한 10초는 참더라고요, 저도.
이제 풀렸나?
뭐 참고 있는 거야 <laughs> 억지로 뭐. 저기 잠깐만, 태연 씨가 좀 거의 눌러봐줘요 한번. 똑같이.
한번 눌러주세요, 여기.
자기는 어떤지 한번 보라고. 저기 똑같이.
잠깐만요.
아프게, 세게. 예.
어디 하는 거예요?
여기 예.
여기?
시원한 것 같아요.
우리 SeoJangHoon 씨가 한번 해볼까요?
형님이 하셔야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. 일로 와봐. 어디 누르라는 거야?
여기가 예.
아, 나 이상하다 진짜. 이걸 이렇게?
네. 예.
어때?
시원한 것 같은데요?
<laughs> 진짜?
너무 참는 것 같은데?
지금 <laughs> 표정이 아파 보이는데.
힘이 빠지고 있는데.
진짜? 괜찮? 진짜 시원해? 진짜 어때요? 어때? 계속? 괜찮아?
지금은 좀 아파요.
어? 어때? 자, 계속 해줄게.
안 돼, 안 돼.
계속 해줄게. 계속.
이러면 안 돼.
진짜 너무 기분이 통쾌했어요. 아, 분명히 표정은 그 전서부터 아파했던 것 같은데 아, 속 진짜 시원했어요.